왼쪽에는 쇳물을 만드는 제선 공장과 쇳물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제강 공장이 있고, 오른쪽에는 최종 제품을 만들어내는 압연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제선의 선자와 제강의 강자를 따서 선강지역, 오른쪽은 압연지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먼저 왼쪽의 선강지역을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위로 보이는 기찻길 모양의 설비는 원료 운반 벨트로 배에서 퍼올린 원료를 원료 야적장이나 다른 공장으로 운반하는 데 사용됩니다. 주황색 덮개는 운반 중인 원료가 바람에 날리거나 비에 젖지 않도록 하기 위해 설치한 것입니다. 덮개로 덮여 있어 설비가 움직이는 것을 보기 어려운데요. 실제로는 마트에서 볼 수 있는 무빙워크처럼 시속 5에서 6km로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포항제철소에 설치되어 있는 원료 운반 벨트의 길이는 약 320km입니다.
됐다.
이 길이는